안녕하세요. 집 보러 오셨죠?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깔끔하다.
깔끔하네.
네. 여기 남향이라서 햇빛도 많이 들어오고 그리고 view도 진짜 좋아요.
근데 그럼 혹시 왜 내놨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사실 와이프가 바람 나가지고 저보다 지네 부장이 더 능력이 좋대요. 그래가지고. 아, 근데 항상 이 자리에서 저 출퇴근할 때마다 막 배웅해주고. 그게 참, 네, 네.
혹시 방음은 잘 되나요?
네, 그렇게 신경 쓰인 적 없어요.
아니요. 그 말하는 게 아니라
아, 네.
자기야, 그럼 잠깐만 나가 있어 볼 수 있어?
그래. <laughs>
네. 아, 네, 네.
잠시만 좀. 네, 확인만 하겠습니다.
네.
이 자리에서 배웅하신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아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아자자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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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자자! 자기야, 좋았어? 자기야, 좋아. 들려?
오, 하나도 안 들려.
오케이. 그거 좀 둘러볼까?
이쪽이 부엌입니다.
오, 엄청 깔끔하다. 자기는 어때?
깔끔한데?
응.
혹시 이거는 버리시는 건가요?
원하시면은 그냥 드릴게요. 사실 여기서 아내랑 식사 진짜 많이 하긴 했는데 뭐 이제는 필요 없게 됐으니까.
좋은데?
아유, 짜. 튼튼하네.
괜찮아?
뭐 하세요?
아, 이게 튼튼해 보여도 가끔 부서지고 그래요.
근데 올라가 봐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야. 이게 높이가 조금 아쉽네.
그래?
우리 이제 동선 체크해볼까?
응.
1, 2, 쭉쭉쭉 2, 2. 아, 이거 손맛 쳐야겠네. 3, 2, 혀혀혀 다리 하나 올리고 3, 2, 팡팡 왼쪽으로 팡팡팡 오른쪽으로 팡팡 돌고 다운! 야, 앵트 같으냐!
아, 택배 아저씨, 제가 착불비 없다고 했잖아요.
돈이 없으면 몸으로 때워야지, 어?
아, 아저씨, 아저씨, 안 돼요, 안 돼! 안 돼! 괜찮은데?
좋은데?
어.
이타다키마스.
저기요. 저기요.
네.
밑에.
어, 뭐야, 씨, 이거!
아, 어머. 죄송해요.
이제 뭐 다 체크하신 거죠, 그러면?
아, 저희 안방도 좀 보고 싶은데.
예, 하세요. 네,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쉬세요.
지겨워 죽겠어.
할 말이 있는 거야.
우리 이혼해.
뭐? 너 남자 생겼니?
나 부장님 좋아해.
그 부장 새끼가 나보다 잘난 게 뭔데?
오빠보다 능력도 좋고 돈도 많고 다정하고 자상하고 몸도 좋고 그 수염 좀 더러워 죽겠어. 노홍철이야 카더가든이야? 둘 중 하나만 해.
그래. 나도 알아. 나 능력도 없고 돈도 못 벌고 몸도 안 좋은 거. 나 그냥 더럽게 수염난 털보 이혼남일 뿐이야. 원한다면 보내줄게. 대신에 오늘 화끈하게 하고 깔끔하게 이혼하는 거다.
바라던 바야.
나가!